안녕하세요. 우리집랜공사입니다. 네, 오늘 강서구에 있는 구축 아파트에 왔는데요. 예, 지금 동화 아파트인데 여기 구조가 이 거실이 이제 TV가 보통 걸리는 단자잖아요. 근데 타일 작업이 돼 있었어요. 예, 작업이 돼 있고, 그리고 랜선은 전화선에 이렇게 그냥 물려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전화선으로 연결되어 있죠. 전에 사셨던 분은 여기서 VDSL 장비 놓고 그냥 무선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업체 의뢰가 들어와서 와봤는데 이미 타일은 돼 있던 상태였지만은 여기다 벽걸이를 걸려면은 무조건 이 단자가 확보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타일 두 장 깼습니다. 타일 두 장 깨고 좀 늦게 연락을 주신 거죠. 그래서 원래 단자는 이쪽으로 뽑아져 있었는데, 예, 선 자체가 원래 여기가 원래 입구예요, 단자. 그래서 할 수 없이 거실에다 저는 보통 이제 메인 단자를 잡아 놓잖아요, 4구짜리를. 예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 깼습니다, 여기. 예. 근데 다행히 이 업체에서 여분 타일 두 장이 마침 있었어요. 예, 같은 게. 그래서 요 벽 쪽 타일은 다시 작업하기로 했습니다. 예. 그나마 다행이죠. 이것 때문에 또 타일도 한 박스 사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, 예, 여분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그렇게 됐고, 여기 염창 동화 아파트인데, 동화 3차인데 이쪽은 요 부엌 쪽에도 전화 콘센트가 있어요. 여기서 안방 쪽으로 넘어가서 거실로 선이 빠지는 구조고, 이제 거실은 이제 막선이죠. 말단입니다. 중간에 이 콘센트도 숨겨져 있었어요, 이 타일에. 그래서 찾아가지고 깨고 입선을 했죠. 이렇게 인테리어 하실 때는 랜공사가 제일 첫 공정으로 들어오는 게 맞는 거예요. 예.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뭐 타일은 깨고 어차피 복구할 수 있으니까 다행히 이렇게 잘 마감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인테리어 하실 때는 미리미리 랜공사 먼저 꼭, 꼭 진행하세요. 예, 이쪽 댁은 방방으로 랜선도 안 빠져 있었어요. 예, 방 3개 다 랜선 빼놨고요. 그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